십일월 팔 일 신사일 천운이 돕는 출생연도와 띠 분석. 구독 누르고 대길운 받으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팔 일은 신사일로 날카로운 쇠, 금 기운과 뜨거운 불, 화 기운이 함께 작용하는 날입니다. 이 두 기운의 조화는 결단력과 추진력을 높여주어 막혔던 이를 뚫고 나아갈 수 있는 천운을 만들어냅니다. 신사일의 기운과 합을 이루거나 천을귀인 등 길성의 기운을 얻어 천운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 띠와 출생연도를 분석해드립니다. 일. 호랑이띠. 호랑이는 이날의 사기운과 형살의 관계에 있어 다소 충돌이 있지만 이는 곧 복잡한 상황을 해결하고 새로운 활로를 찾는 동력이 됩니다. 이날은 호랑이띠에게 적극적인 움직임이 재물운이나 명예운에 유리하게 작용하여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포착합니다. 천운이 작용하는 형태 막혔던 계약이나 문서가 의외로 쉽게 해결되거나 위기 상황에서 빛을 발해 주변의 인정 명예를 얻습니다. 주요 출생연도 천구백칠십사 년생 갑인년, 천구백팔십육 년생 병인년. 기. 닭띠. 닭띠는 이날의 신기운과 같은 오행이 강하게 들어와 자신의 역량과 자신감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자신의 뜻대로 일이 원만하게 성사되는 운이 강해집니다. 천운이 작용하는 형태 경쟁 상황이나 시험에서 우위를 점하며 노력한 만큼의 정당한 대가를 얻게 됩니다. 재물운이 안정되고 대인 관계에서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요 출생연도 천구백구십삼 년생 계유년, 천구백팔십일 년생 신유년. 삼. 돼지띠. 돼지띠는 이날의 사기운과 충의 관계에 있어 큰 변화나 움직임이 발생하기 쉽지만 이 충돌은 오히려 역마살처럼 작용하여 운의 전환점을 가져옵니다. 재물이나 이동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유도하여 막혔던 길을 뚫어줍니다. 천운이 작용하는 형태의 이직, 이동, 여행 등 활동적인 변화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잡습니다. 돈 문제로 고민하던 부분이 해소되거나 뜻밖의 금전적 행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요 출생연도 천구백팔십삼 년생 계해년, 천구백칠십일 년생 신해년. 십일월 팔 일 천운을 극대화하는 조언. 이날 천운이 돕는 띠들은 자신의 직감과 결단력을 믿고 망설이지 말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주요 출생연도는 적극적인 활동을 통해 운의 효과를 최고로 끌어올리세요.